네, 이번엔 롱토미카 편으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
네.
아까 촬영이 의도치 않게 끊긴 거는 안 비밀.
그것도 다 속사정이 있는 거예요. 알고 보면 왜 끊겼는지가 비밀이 있는 겁니다.
그쵸.
나중에 비밀 한번 찾아보세요. 왜 끊겼는지.
이번 차는요.
네, 이번에는 롱 토미카?
그쵸, 롱토미카 편.
이게 뭐, 이게, 이게 뭡니까? 이거, 이거 버스입니까?
이거는 네, 버스죠.
아니면은 지하철입니까? 뭡니까?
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만든
아, 벤츠에서 만든, 근데 롱 버스네.
그,
롱, 롱 버스.
그쵸, 굴절 버스죠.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들죠.
아, 이거는 그러면, 음, 도로에서도 아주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는데요?
그쵸, 사람을 여러 대로, 여러 명을 태울 수도 있고, 뒤에 달린 굴절이 있어가지고, 이 굴절 갖다가, 좀, 그, 길도 쉽게 지나다닐 수 있는 다용도 버스이죠.
그러게요. 네. 음, 예, 예. 아유, 좋은 게 많네요, 오늘 보니까.
다음 걸로는, 음, 가자면, 이름이 뭐더라.
네. 이거는 트럭이에요. 뭐예요? 어, 이건 기차네?
지하, 기차인데, 이게 바다 관람?
트레인.
그, 얘 이름이 뭐더라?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
바다가, 바다를 관람해요?
네, 그쵸.
아, 그럼 바다에서 떠다닐 수 있어요?
아, 그 바다 옆에 기찻길이 있는데, 그 기찻길을 다니는 트램 같은 겁니다.
아, 아, 그러면 해안, 해안 트레인이네. 해안, 응?
근데, 근데 이 트램, 이 롱토미카는 며칠 전에 출시했죠.
기찻길이네요. 그 해. 어, 그래요?
한국에는 며칠 전에 출시했고요. 일본에는 몇 달 됐을걸요?
음, 아, 그, 이건 new, new model이네.
그쵸.
그쵸? 아주 어쩐지 그럴듯하게 생겼네, 보니까. 오케이, 넥스트.
다음 거는요. 유지 트럭의 탱크로리입니다.
탱크로리?
예, 이렇게 기름을 열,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나눠지고
그러네. 그러네요. 네. 어이구, 멋있네.
아주 거대합니다.
그러네. 멋있네. 응? 탱크로리 치고는 아주 튼튼하기도 하고.
예. 그쵸.
네.
그 다음 차를 소개하자면요. 이스즈 엘가에서 만든 버스입니다.
음,
얘를 보면 문도 열렸다 닫혔다 하고요.
음,
문도 원래 열렸다 닫혔다 해야 되는데 이거 열기가 어려워가지고 우선 못 열겠습니다.
그러게요. 어이, 멋있네, 이것도.
그쵸.
오늘 가져온 것들이 대체로 멋있네요.
그쵸.
어? 그리고 디자인도 옛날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은데요.
그쵸.
네.
그 다음에 얘는 코벨코에서 만든 트럭 크레인입니다.
아, 뭐, 코벨코는 워낙 유명하니까, 전 세계적으로.
그쵸. 이거는 저번 토미카편에서 소개했던 이 크레인과는 다르게
음, 음.
더 큰 짐을 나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
그러게요. 아주 하중이 아주 무거운 것도 다 날 수 있어요.
그쵸.
네.
우선 다음 거를 소개하자면 토미카 지하철입니다. 아, 토미카가 아니라 그 토마스.
지하, 토마스?
예.
지하철에?
지하철인데 이제 토마스가 이거 뭐 프린트되어 있는 그런 기차죠.
그러네요, 보니까.
근데 딱히 볼 건 없어가지고 바로 넘어가죠.
네.
음, 그 이제 다음 거를 소개하자면 콘크리트 붐 펌프트럭입니다. 높, 네, 이 레미콘이 여기다가 시멘트를 이렇게 톡톡톡 부어주면 얘가 이런 식으로 높은 곳에다가 시멘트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계죠.
콘크리트? 아, 그 컨베이어 벨트가 있는 거네, 속에.
그쵸?
그렇죠?
네.
음, 아주 고층 건물 지을 때 활용도가 높겠네요.
아주 쓸데가 있는 차고입니다.
그러게, 쓸모가 아주 좋습니다.
<laughs>
음.
그 다음에는 코마츠에서 만든 모터그레이더입니다.
아, 이거 멋있네, 이거. <laughs> 생각보다.
이거는 만약에 도로공사를 할 때 그 아스팔트를 깔기 전에 그냥 땅일 거잖아요.
그러게. 네.
그 땅을 이렇게 고르게 다져주는,
그렇죠. 다져집니까, 사전에?
그쵸. 평평, 평평하게 해주는 그런 장비입니다.
평평하게 다져주는 거예요.
돌, 흙 같은 거를 걸러내주고 이런 걸로 막
네네네. 그러네요. 네네네. 그레이더. 네, 알겠습니다.
그레이딩 해주는 아주 좋은 장비고요.
네.
그 다음 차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유니목 뒤에 보선차가 달려가지고 보선차 유니목이라고 불리는 차량입니다.
네. 보손차요?
예.
이건 모래예요? 흙이에요? 속에 다 들어있는 게 자갈.
자갈이죠. 그 기찻길에 보면 이런 자갈이 깔려 있잖아요.
음, 그렇죠.
걷다가 이걸 갖다가 깔아주죠.
아, 그렇죠. 자갈이 아주 중요하죠.
그쵸.
기찻길에서는. 뭐 어쩐지 멋있게 생겼더라 했지. 엄청 많이 실는구나.
그쵸.
음.
이런 장비가 있기 때문에 기찻길을 만들어줄 수 있고 그런 거 아닐까요?
그렇죠. 네네네.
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
그래요. 오늘, 오늘 아주 재밌는 거 많이 보셨죠?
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
네. 오케이. 그, 잘했어, 잘했어.
아이, 중간에 어떤, 아이, 어떤 망할 놈이냐.
왜, 뭐 갔어?
누가 카톡 보냈어.
<laughs> 카톡 오면 좋은 거야, 그래도. 우리 병원이가 인기.